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늘어진 모공을 꽉 조여주는 크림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오드로이의 모공 수축 크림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해서 피부 컨디션도 좋지 않은데요. 그중에 모공이 늘어지고 넓어지는 게 눈에 띄게 보여서 고민이었거든요. 이렇게 더워지면 모공이 늘어나서 피부가 더 지저분하고 더러워져 보이는데요. 그리고 화장을 해도 자세히 보면 모공 사이사이에 끼임이 있더라고요. 여름철 가벼운 사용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오드로이에서 블랙체리 모공 수축 크림을 만들었는데요. 부드럽고 가볍게 밀착되는 모공 수축 크림으로 확실하게 모공 tightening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안토시아닌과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고 알려진 블랙체리 열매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피부가 늙지 않게 도와주면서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그리고 citric acid, hydrolyzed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의 오래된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데요. 매끄러운 피부로 정돈을 시켜주고 탄력을 더해 건강한 피부로 케어해줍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모공크림을 발라주는데요. 기초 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덜어 얼굴에 발라줍니다. 촉촉하고 흡수력이 좋아서 마지막 단계에서 마무리하기에 정말 좋더라고요. 2주 동안 꾸준히 발라본 결과 넓어진 모공이 눈에 띄게 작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인체 적용 시험에서도 입증된 결과라 더욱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향이 fresh하고 정말 좋아서 바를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분이 가득 차 있고 흡수력이 좋아서 피부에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각질 정돈으로 피부결까지 좋게 만들어주니까 요즘같이 더운 여름철도 화장이 무너지지 않게 도와주는 화잘먹 기초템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성 평가, 인체 적용 시험도 완료한 제품으로 저자극 제품으로 인증을 받았는데요. 저처럼 민감한 피부는 물론이고 어떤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순한 크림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공 케어를 할 수 있는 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늘어지고 넓어진 모공으로 고민이신 분, 민감 피부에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 부드럽고 가벼운 사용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오드로이의 모공 수축 크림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